자, 스타트 갑니다. 항아리로 다 돌려주고요. 자, 이번에도 엑셀 한 장으로 스타트 해봅니다. 자, 하, 상대는 헬카이저, 그리고 여섯 시는 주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랑베르즈 뽑아주고요. 어, 제트 싱크론을 뽑아서 파워틀 브레이버 드래곤. 자, 제트 싱크론도 특수소환이 가능하죠? 근데 엑셀과 포프루스를 뽑았네요. 자, 아라베스크 효과 하레 뽑아서 화총무 들고 오면 될 것 같고요. 요도죽도로는 불타는 죽도. 아, 미옥에서도 가능하죠. 묘지 특수니까. 죽도 들고 오고, 하, 이졸대. 자, 스파크맨 네 장 보내고 종말의 기사 어둠 속성 몬스터 덤핑하고요. 요도죽도로 다른 죽도를 서치합니다. 부러진 죽도. 자, 서먼 프리스트 보내서 시큐어 가드너로 교체한 다음 자, 검의 섬광 자, 덱으로 돌리는 대신에 시큐어 가드너 묘지로 보내버렸어요. 자, 이건 이제 마법사족이 필요해서 셀렌에 가려고 하는 무빙인 것 같고요. 자, 서먼 프리스트 불러내야겠죠. 마법카드 버리고 자, 레스큐 페로 뽑아주고요. 아폴로우사 뽑아줍니다. 자, 아폴로우사는 링크 마커가 세, 세 곳이 이렇게 뻗어있기 때문에 페로 쓰기가 굉장히 좋겠네요. 가드노즈 메이든 가고, 자, 서치. 자, 퓨처니스트도 서치합니다. 그리고 덱에서 특수 소환해주는 레드로즈 드래곤 효과, 블루로즈 드래곤이 나왔네요. 자, 질란테스 뽑아서 몬스터들을 재배열.
왈큐리아 몬스터 특수 소환하고 트랩 트릭을 묻었고요. 자, 싱귤래리티 뽑아주고 상대 필드에 토큰 소환, 자, 퓨전 게이트, 자, 도미니온 큐리오스 효과로 롤백을 묻었고요. 롤백 효과 발동, 트랩 트릭, 함정 카드를 한 장 제외하고 그와 같은 이름을 가진 함정 카드를 어, 세트하는데 그 세트한 턴에도 발동 가능하죠. 체인 머티리얼, 융합 소환의 소재를 덱에서도 충당할 수 있고 패덱 필드 묘지로 다 늘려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죠. 야, 클락 와이반 나와서, 자, 클락 와이반의 효과, 소재로 한 링크 몬스터의 링크 마커만큼 덤핑을 합니다. 자, 제트 싱크론 부활시키고 불타는 죽도 부러진 죽도 바로 발동해서 상대 main phase 원을 스킵하는 불타는 죽도. 야, 여기서 두 장 드로우. 자, 그리고 마저 한 장 드로우. 자, 코디네를 뽑고요. 자, 켈도 효과 발동. 다시 다섯 장 덱으로 돌리고, 자, 별의 금화 상대한테 두 장을 주고 두 장 드로우하는 효과죠. 결투 융합하고 리미터 해제를 줬어요. 자, 묘지에 블랙 매지션, 블랙 매지션 걸, 수호신과 마하드 세 개 있어서 세 장 드로우 받네요. 와, 파워본드로 나온 사이버 엔드 드래곤을 상대한테 주는, 야, 샤이닝 플레어 윙맨. 단결의 힘. 원래 원작에서는 샤이닝 플레어 윙맨이 묘지에 있는 다른 히어로들의, 히어로들의 힘을 받아가지고 타점이 증가되는 연출이 나오는데, 어, 여기서는 그거를 이제 단결의 힘으로 대체를 했습니다.
바로 battle phase. 야, 이거 파워본드로 나온 사이버엔드 드래곤이 limit 해제까지 받았어요. 자, 여기서 이제 나오죠? 결투융합. 결투융합. 주다이가 먼저 결투융합을 쓰-, 썼었나? 그랬나? 어, 이거 아니? 어? 아, 체인이 일에 안 꼬인대요. 자, 롤백. 아! 아! 아, 묘지에 파이널 퓨전이 있었구나. 왜 파이널 퓨전이 없나 했네. 이것도 있었죠. 그쵸, 그쵸. 맞아, 맞아, 맞아. 야, 오만 칠천팔백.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무승부로 헬카이저 료가 졸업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